술래 가위가위보.
어, 인사부터 해야지.
가위 어, 해.
야,
하이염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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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은 아빠와
아빠 고개 낮춰.
아 아빠 얼굴 안 나오게 창피해.
아.
오늘은 아빠와 숨바꼭질을, 아니 뭐지?
눈 감고 술래잡기.
나 눈 감고 술래잡기 할 거예요. 자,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이거 이거 어예.
음, 형아 술래예요. 근데 저기 이상 넘어가면 안 돼요.
우리 형아 내복이.
카메라 카메라 안 보이는데 가면 안 돼.
음.
어, 우리 형아 내복 이, 어 징그럽죠.
뭘 징그러워.
빨리. 여기 저 쇼파 아니 뭐야 식탁 뒤로 가면 안 돼. 아이 까불어. 그러니까 형한테 맨날 혼나지.
아 이거 묶어 묶어줘.
저기에 까부니까.
코딱지 팠어 우리 형아.
됐어. 아유. 잠깐 잠깐.
우리 형아가 코딱지를 팠습니다. 우리 형아가.
아 잠시만.
아 빨리 해 그냥.
아 김수민 때려야 되는데.
해.
와 술래 건드릴 수 있어?
건드리면 뭐 어때, 반칙이야. 그럼 다음에 무조건 술래야. 다 보이네.
어?
안 보여?
어.
어.
뭐야? 형아!
어?
왜 이거 이렇게 해?
뭐?
카메라가 다 보고 있어요. 거, 거, 가져가면 안 돼요. 거기 없어. 거기 식탁이야.
빙빙 돌아.
아이고 풀렸어. 보여.
응?
아이폰, 아이, 아이폰이에요.
응, 아이폰 아니야.
이거 우리 형아가 거짓말 쳐.
아 빨리 해.
카메라 보면 알아.
안 돼!
<laughs>
아이폰!
자.
뒤돌아.
어, 아빠 핸드폰.
두 번을 감아야겠다, 두 번.
잠깐만. 최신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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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신형.
너 앞으로 당겨, 너는. 어.
아!
됐어, 해. 완전 안 보이지?
어. 최신 버전, 최신 버전.
야, 거기 아니야, 아니야. 다쳐, 다쳐.
아, 난 쉬기나 해야겠다. 날 쉬어야지. 아니야! 아, 멍청이 같아.
놀리면 너 술래할 거야.
어, 뒤에! 앞에! 뒤에! 아니! 아, 답답하다! 아, 뒤에! 옆에, 옆에! 아, 거기! 아, 답답해! 아, 아빠 있어! 아, 봐! 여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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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아, 여기 아니야!
야, 뭐야! 아, 밑에
아, 잡아야지! 어? 아, 뭐야? 아! 잡았다.
아이.
아, 답답했어. 아, 어떻게 그걸 못 잡아. 이러고 있었어, 형아. 아빠 그리고 이거 이렇게 하고 있었고, 형아 이렇게 하고 있었고.
간다.
아빠 봐주, 봐주지 마. 왜
어! 갔어!
<laughs> 이거 형한테.
갔어, 봤어. 빨리 와, 빨리 와.
아, 형아. 아니야, 형아 여기 있었어.
뒤로 돌아, 뒤로 돌아.
너무 깎아지 마.
뒤로 돌아. 아니야, 풀려서 안 돼. 뒤로 돌아.
그래, 그러면 죽어.
안 죽어.
죽을 준비를 맞이하네요, 저는. 아, 죽겠다.
아, 나 안 한다, 니랑.
나 죽겠다.
게임 규칙은 지켜야지.
아, 답답.
아, 이렇게 돌아.
<laughs> 아, 나는.
해, 해.
아, 시끄러워.
그럼 가만히 있어.
응.
어, 봤다!
세상에.
아! 아!
세상에. 어? 아이.
비밀도 대구에 살아요. 안다. 아니! 잡았다. 아니, 이거 눈 다 보여.
야! 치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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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일 먹어.
아!
하지마 하지마 하지마. 다쳐 다쳐. 오. 다친다. 야, 너네 다쳐. 자, 이제 그만. 자, 오늘은 끝났어요.
아! 아! 아, 왜 벌써 끝나?
자야 돼요. 아, 정준이 자야 돼요 이제.
아니야!
벌써 열 시 반이에요.
십오 분밖에 안 됐는데?
아. 자, 그럼 브롤스타즈 딱 한 판씩 하고 자자.
아! 아, 싫어. 조민이 시간. 지금 저거 찍고 있잖아요. 왜 불어야